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처음으로 방음부스 깔고 게스트분을 한 분을 모셔봤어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방음부스 첫 번째 게스트로 개존잘 프로리그 이번 우승의 주역 돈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후! <laughs>
방장보다 잘생겼어요.
그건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잘생기긴 했어. 방금 그건 맞지라고 하려지 않았어.
아니, 그건 아니, 그건 아닙니다.
<laughs> 아니, 방금 방심 튀어나오다 온 것 같아.
우리 편집형이 제일 잘생겼지. 얼굴 마담이잖아.
뭘 얼굴 어디 얼굴 마담이요.
우리 BMK도 있고.
이거저거 다니고 있긴 합니다. 아,
돈푸시.
시작하기 전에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했어. 자기소개를 일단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BPL S4 레저랜드 팀에서 1지명으로 선발된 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승했습니다. 예. <laughs> 우승했습니다.
그치. 로얄 로더잖아.
아, 로얄로드잖아.
근데 처음에 드래프트 때 엄청 긴장했었다며. 그때 옛날에. 그렇게 제발 일지명 되지 마라.
그때가 진짜 그게 왜였냐면 그때 경모가 톡이 갑자기 싹 와가지고 드래프트 당일날 형 레저랜드 축하드려요 이러는 거야.
<laughs>
개소리 하지 마라. 난 너랑 같이 트레지에 갈 거다.
1, 2선발로다가 원투펀치로.
<laughs> 우리 한국인 듀오 해야 되지 않냐. 내가 11 다 해줄게. 너 12만 해 그냥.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나는 그때는 그냥 패닉이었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번 시즌 둘 다 준결승을 못 갔거든. 레저랜드는 또 너무 참패를 했어요.
맞아. 레저랜드 팀이 그렇게 강한 이미지는 아니었어 사실.
맞아요. 그리고 대우도 많이 걱정했어요. 제가 한국에서 왔다 갔다를 하는 입장인데 웬만하면은 돈 많은 곳을 가는 게 좋잖아요. 대기업을 끼고 있는.
<laughs> 아, 레저랜드 대기업이 아니다.
아, 몰랐어요.
<laughs>
그렇게 큰지 몰랐어.
아니 근데 레저랜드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인지도가 많이 없어서 그렇지 일본에서 되게 많이 이렇게 깔려있는.
기본. 아, 그렇죠. 아, 그렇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우둔했다. 가보니까 팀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오너분들도 젊으셔가지고 그런 게 너무 좋아서 지금은 레저랜드가 너무 좋고.
<laughs> 아, 좋았다. 마무리 괜찮았다. 오늘 색도 지금 분홍색이네. 옷도 지금 보니까 바로 그냥 애사심 있잖아요.
아, 레저랜드 색 입고 왔어요.
<laughs> 선수 차원 복지는 근데 레저랜드가 원탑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그거 아까 뭐 연습도 그렇고
아, 분위기가 다른 데 들어보면은 살벌해요. 그래서 살벌하다는 게 진짜 채찍질하는 수준으로 막 선곡 이런 것도 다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런 식으로 정해주는 데도 있고.
살벌하다는 게. 아, 진짜로? <laughs> 아, 감독이나 뭐 이런 분들이 아예 이렇게 전략을 짜는 곳도 있나 보네 그러면.
네, 맞아요. 게임장을 가서 돌리면서 다 박혀있잖아.
와, 아, 진짜?
다 캐와요.
와, 라이벌 스코어로 안 나오는 그 투카드, 그러니까 서브카드까지 다 해가지고. 와, 진짜 살벌하게 하는구나. 이게 사실 KC 시절에는 실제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브카드로 연습해가지고 기록 안 받고 나와서 갑자기 조커픽으로 막 쓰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 프로리그는 잘 안 통하겠네 그게.
맞아, 맞아, 맞아. 맞지. 확실히 안 통하는 게 아무리 꼭꼭 숨겨놔도 다 드러납니다.
아. <laughs> 프로구단들 약간 전력 분석원 같이 해가지고 그런 분들도 계신 팀도 있는 걸로 전에 들어가지고.
예. 어드바이저가 그 일을 해요.
어, 어.
감독도 같은 일을 하는데 감독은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문해상이 감독이신데 일단 스크랑 소프란 그쪽이 완전 전공이어가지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지.
음, 음. 어. 오. 그래서 실제로 이번에 프로리그 하면서 스크래치에서 되게 성적 좋았잖아.
애들한테 그랬죠. 니네 하기 싫은 거 말해. 내가 다 해줄게. 근데 그게 다 스크래치였던 거지.
음.
80 스크래치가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거야.
그게 스크래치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는 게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스크곡 같은 것도 많지만 그냥 레이더에서 스크래치가 제일 높아가지고 스크래치 되는 애들도 꽤 많잖아 보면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스카 많이 늘었죠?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 엄청 늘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원래 스크래치가 완전 장점이다 이런 느낌 아니었잖아.
네. 아, 맞죠, 맞죠.
응. 근데 이번 시즌 스크래치 너무 잘해가지고.
맞아요. 자결 마사요시 이런 거 있잖아요.
에.
쫙 따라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 돌려야 되잖아요.
예.
그거 원래 와 진짜 잘했다 하면 40개였거든. 근데 그거를 전날에 4시간 동안 그것만 했어요.
와.
그래서 다음날 경기를 들어갔는데 16개인가?
음. 와. 씨. 아니 근데 그 궁금한 게 그거 선곡이 어느 시점까지 정해지는 거야?
전날 오후 12시.
그러면은 이미 당일날 가가지고 몸 푸는 시점에서는 바꿀 수가 없는 거네.
아, 무조건 못 바꿔.
와.
Strategy 한 이상은
아, 스트레치는 그냥 그날 당일?
당일.
아, 오. 이게 또 점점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내가 고점이 높은 것보다 상대가 못 치는 거 위주로 이렇게 선곡한 경우가 많아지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나는 선곡할 때 좀 딴지가 많이 걸렸어요.
어, 왜?
내가 처음 그 대회다 보니까 내가 이걸 잘하는 건 알아. 근데 대회장 가서 잘할지 모르겠는 거야.
아, 일발은 다르니까 또.
아, 일발은 다르니까. 그래가지고 11노트 우치랑 할 때 거기 보면은 제가 잘하는 게 천지예요.
음.
우라라가 보이는 거야. 나 이거 평균 한 2개에서부터 6개 되니까 이거 어때 하는데 애들이 딱 표정이 진짜 이런 표정.
예. <laughs> 진짜로? 이걸 하겠다고?
무서운데.
그치. 이게 오히려 max 근처에 스코어가 평균을 뽑힌다는 거는 일발할 때 한 번 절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데 근데 생각해보면은 걔는 안 저러?
예.
이런 느낌이고 나는 그러면서 고른 게 우치가 약할 것 같은 곡 고르자 해서 스크가 많이 나오는 곡.
어, 그치, 그치. 예.
그러면 크레이지 잭팟을 하자 했는데 전날까지만 해도 정배로 하면은 7개 이상이 안 나왔어요.
음. 어.
7개, 7개, 8개 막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그날 이제 망하긴 했죠.
음. <laughs> 그것도 잠시 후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아, 그렇죠.
예.
하필 그날.
하필 그날. 근데 아까 박 집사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분 평소 스타일 생각하면은 사실 이렇게 막 한 곡에 4시간씩 파는 거 말도 안 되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실제로 이번에 프로 이렇게 하면서?
아, 이제 하면서 처음에는 하다가 아, 나 하기 싫어 이러면서 이제 다른 거 다 넘어갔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옆에서 정섭이라는 통역해주는 친구가 형 그냥 좀만 더 하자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 약간 매니저 해줬구나 옆에서.
문화문의 상은 그 세 명 다 해고 정섭이는 나를 해주고.
아, 그런 느낌으로 약간 분업이 잘 돼 있었네요 그런 면에서.
네, 분업이 잘 돼야 플레이들이 다 보여요. 근데 그만큼 간파당하기도 쉽고요. <laughs>
<laughs> 아니 다른 팀들도 그거를 보고만 있지는 않을 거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례적으로 데이터 비공개를 다 공개하라고 코나미 자체에서 지시사항이 내려왔어요.
어.
사람들이 장르도 속이기 때문에.
아.
네.
장르를 어떤 식으로요?
그러니까 나는 11 차지를 나갈 거야. 근데 10렙 노트하고 있어요.
아,
그거는 이제 코스트로 계산하는 게 제일 편한데 초반은 코스트가 꽉 차 있으니까.
<laughs> 맞지. 어디 나올지 모르니까.
진짜 그때는 아무도 모르니까.
리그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나올 수 있는 그 코스트 제한이 이제 좀 줄어드니까 예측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라운드 1이랑 트레즈 때 유타카가 도망갔잖아요. 중견으로.
<laughs> 아, 그렇죠. 중견으로 옮겼죠.
예.
예.
아, 제가 모르고 도망이라는 단어를 썼네요.
<laughs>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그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아, 실제로 근데 프로들끼리 얘기하는 때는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맞아요.
예.
그러면 형 왜 11월 안 나오셨어요? 막 이러면서 경모 나 도망갔지 이러면서 <laughs> 나 너랑 하기 싫다고.
아니, 그거 실제로 이번에 BPL 시청자들도 되게 아쉬워했던 게 돈 대 크큼 되게 보고 싶어 했는데 프로리그에서.
그렇죠.
예.
근데 솔직히 저도 하고 싶긴 해요. 근데 만약에 이번처럼 우리가 앞에서 잘해주지 않았으면.
그러면 이제 너무 약간 객기처럼 되니까 또 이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프로는 팀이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죠.
예, 제가 재밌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팀이 이겨야 계속 하고.
그죠. 이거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대회에서 게이지를 뭘로 두도록 되어 있나요? 복사할 수도 있나요? 이거 제한이 있어요?
아, 제한 없습니다.
없어요?
예, 익사 걸어도 돼요.
익사도 걸어도 돼요? <laughs> 근데 죽으면 거기서 집계 종료고.
욕 먹고 싶어서 환장하는 집 같아요.
그게 예.
그냥.
누가 실제로 하드게 걸고 죽으면 정책 생길 듯. 아, 실제로 근데 프로판이 그런 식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누군가 전례가 생기면 그때부터 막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알기로 BPL은 아직 한 번도 안 일어난 걸로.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복사하는 거 한 번도 안 일어난 것 같거든요. 저희가 시간이 이제 조금 남아가지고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돈님께 프로도 괜찮고 아니면 뭐 게임적으로도 괜찮고 평소에 궁금하시던 게 있으시다면 얘기할 만한 주제 있으면은 하나 골라가지고 말씀해 주시면은 그걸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관리는 그렇게 막 빡세게는 안 합니다. 그냥 화장품 잘 바르고 자시면 되고요. 아, 어쩌다 이지투에서 건너가게 됐냐?
아, 그거 괜찮네.
이것도 진짜 많이 말을 했었는데 한창 이지투를 할 때 20살 때죠? 20살 때 이제 제 라이벌이 한 명 있었어요. 저랑 같은 동갑이었는데 서로서로 똑같은 곡 잘하고 전국 기록을 뺏는 그런 느낌으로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애랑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군대를 간다는 거예요. 군대를 가니까 끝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진 느낌?
같이 하다가. 아, 심심해졌구나.
그렇죠. 게임이 심심해져가지고 투덱이 요즘 핫하더라. 원래 트리코너 때도 핫했지만 비싸서 안 했다가 정말 컸는데 처음에는 거기 갔습니다.
그쵸, 1,000원이니까 또.
그 인하대 후문. 아, 광명이네요. 광명.
광명.
인하대 광명을 갔는데 스파다가 딱 있어서 해봤어요. 개재밌는 거야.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하다가 스파다 때 5월달에 시작했는데 10월달에 1500코인 했습니다. 그때.
와, 씨, 진짜 개 많이 했네.
처음 시작했는데.
집 그린, 집 그린 계속. 예.
집 그린, 집 그린, 집 그린, 집 그린 계속 하고 아는 형이 이제 그 근처에 살아가지고 거기서 자고 이제 또 가고.
그럼 그 투덱 처음 시작할 때 사실 이어배치로 엄청 유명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2호 배치만 쓰다가 엄중검으로 바꾸게 된 계기가 부러운 거야, 손목이. 너무 부러워서 따라했는데 이건 안 되고 이거는 이제 강제로 주입시키고 했는데 이게 최고예요, 진짜.
진짜.
이거 쓰지 마세요. 이것도 쓰지 말고 2호는 엄중검으로 갈 수 있는 그게 있는데 진짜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돌이킬 수가 없어.
아, 중검엄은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은 좀 힘들어요, 이게. 요즘은 워낙에 스크랑 밀도가 같이 많이 나와가지고.
네, 일본 잡고 있다가 스크 나와요.
맞아. <laughs> 이러고.
이제 롱노트 잡고 스크 연타 나오는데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중검엄은 좀 애매하다. 한계가 조금 있다.
한계가 좀 있다.
네.
근데 본인이 게임을 계속하면서 2호 배치 오래 했던 게 좀 도움이 됐다 싶었던 때가 있었어요.
스크가 많이 나오는 곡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숙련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투덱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엄중검 손목 스크가 좋다 해서 그걸로만 하려고 노력하는데 결국 밀도 높아지면 엄검 25로 가변되어서 새끼 스크를 쓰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근데 그렇게 해서 쳐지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도 안 쳐지면요, 제 생각에는 강제로라도 그냥 손목 붙이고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손목이 좋다고 해도 사실 그게 좋아지는 시점이 초중반 아니거든요. 이게 진짜 밀도 올라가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손목을 꼭 써야 되는 메리트가 생기는 그런 곡들이 나오는 거고, 제 생각에는 처음부터 막 10렙, 11렙부터 손목을 하고 올라온다까지는 안 해도 되지 않나 하고 생각은 해요, 저는.
아, 아무래도 그렇긴 한데 만약 그렇게 되면은 11렙도 결국 그렇게 되니까 이제 2호로 계속 바뀌는 게 불편하다 싶으시면은 저랩도 계속 손목 쓰시고요. 그게 아니면은 2호 쓰셔도 됩니다. 근데 2호를 쓰려면은 우리나라에서 한 명밖에 없어요. 쓸 수 있는 사람이 농기사님밖에 없습니다.
<laughs> 맞아. 1대1 매치가 말이 안 돼, 이게.
예, 진짜 말이 안 돼요.
말 안 돼요.
초대석 잘 봤습니다. 프로분들이 자주 먹는 음식이 있나요?
초대석 잘 봤습니다. 프로분들이 자주 먹는 음식 라면 아닐까요?
<laughs>
나카모토 북극해 라면인가요? 네, 북극라면 그거 진짜 많이 먹고요.
북극라면, 북극라면.
이에케도 많이 먹고요. 이에케는 이제 아키하바라 가면은 오도야. 새벽 3시인가 갔는데 10명이 넘게 서 있더라고요, 사람이. 아니 무슨 라면 먹는데 새벽 3시에 10명이 서 있어 했는데 너무 맛있다.
네. <laughs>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국밥 느낌이지 않아요? 든든하게 그냥.
아, 맞아요. 다 밥 말아 먹는데 저는 밥까지 못 먹겠고 이 짠 거에 밥을 왜 먹지라는 생각인데 아키하바라 오도야 진짜 추천합니다. 오도야도 추천하고 아키하바라 지하에 있는 규카츠집 있는데 거기는 다른 데랑 먹어본 거랑 좀 달랐어요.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오.
좀 비싸긴 한데 규카츠를 맛있게 먹고 싶다. 아, 223 맞네. 예, 거기에요.
223.
거기도 맛있고 거기 돈가스집 하나 있는데 거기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못 먹었고.
맞아. 근데 이 아키하바라 이런 쪽에서 많이 모이나 봐요.
아키하바라가 긴자 가는데 두 정거장이거든.
아.
그래서 숙소랑 이런 거 다 아키바 쪽일 거예요. 다 근처 아니면 긴자나.
아.
녹수 360이고 300 초반만 가도 노트가 두 개씩
360이고 300 초반만 가도 노트가 두 개씩 보인다.
어.
보이는데 다들 빨리 쓰던데 녹수식 내리고 적응하는 게 낫나요?
다들 빨리 쓰던데 아니 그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그거 완전 그냥 자기한테 맞게 하면 돼.
다 자기한테 맞춘 거기 때문에 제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우이로 선수가 녹수식 210 몇인가 그랬어요.
맞아.
근데 그게 무조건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라서 저도 280 쓰면서 느릴 때가 많거든요. 다른 사람 거 보고 내 거 보면 정말 느린데 근데 빨리 쓴다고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자기한테 맞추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점진적으로 내리는 거 그거는 좋아요. 왜냐면 판정은 계속 플러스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점점 실력이 올라가면 그러면은 그때부터 막 2씩 줄인다든가 그러면서 이제 휜숫도 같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금방 느실 거예요.
이게 이런 인식이 좀 퍼진 이유가 아무래도 우리가 보게 되는 이제 최상위권 랭커분들 영상이 크큼님, 유타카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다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네, 둘 다 240 쓰시잖아요.
그니까 둘 다 엄청 빨리 쓰니까 이게 잘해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빠르게 쓰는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 프로리그 보면은 뭐 돈님도 그렇고 270 언저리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갑자기 확 줄이지 마세요. 2나 1. 오늘 컨디션 좋아 그러면은 한 3 내려보고 그런 식으로 쭉쭉쭉. 그리고 판정은 플러스로 가지 않게끔. 저는 이미 망했고요.
<laughs> 아 근데 그 이지투 영향도 좀 있지 않아요? 옛날에 하던 거?
이지2도 있죠. 조금 있는데 이게 이번에 바뀌면서 120프레임으로 바뀌면서 세 번은 60프레임이잖아요.
선이.
그래가지고 갑자기 빨라지는 것들이 반박자 빠르게 내려오는 그런 게 너무 많아서 그래서 진짜 힘들어요. 소프란을 못하게 된 이유 라이트닝 때문에.
전작 8단 진땀크랬는데 이번작 8단 브레인스톰 보고 꺾였습니다. 스크래치랑 노트 같이 치는 게 너무 어려운데 팁이 있을까요?
노트는 고정이죠. 스크만 보시고요. 노트는 뭉개세요.
<laughs>
그게 어차피 빰빰 이것도 고정이고요. 147인가 그거 고정일 거예요.
맞아.
그리고 중간에 3호잖아요. 3호니까 스크는 보면서 그냥 3호 이렇게 하세요. 스크 말리는 게 더 점수 많이 까입니다.
근데 이거 좀 맞는 말인 것 같은 게 이게 자기가 좀 익숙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노트 파트는 약간 곁눈질로 봐도 대충 인식해도 인식이 되는데 스크를 잘 못 읽는 사람들은 스크에다 빡 집중을 하고 노트를 곁눈질로 보는 게 좋긴 하거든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그래야 덜 말려.
네, 맞아요.
보면.
어차피 그건 트릴 위주기 때문에 그냥 뚱뚱뚱뚱 하면은 알아서 잘 넘어가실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제 경기가 다 끝나고 우승이 확정이 되고 이제 소감을 말하잖아요. <laughs> 안 그래도 방송 시작하기 전에 그 얘기를 좀 했어요. 원래 그 생각이 아니었다며.
아, 맞아. 아니긴 해요. 제가 처음부터 이제 요즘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서 라고 했는데 원래 하려던 말은 맞아요. 제가
아.